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 공이 양자 어닐러를 이용한 그래프 색칠 알고리즘 구현이라는 주제를 맡은 김범준, 임채민, 이준희, 설채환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quantum annealing이란 조합 최적화 문제라 불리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가능성이 높은 해를 찾는 것에 목적을 두는 양자계산 물리 플랫폼이고요. 아마존 브라켓이라는 사이트에서 quantum annealing을 돈을 낸 뒤에 직접 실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quantum annealing 같은 경우에는 Simulated Annealing Algorithm 에스에이처럼 온도 변수를 조작하는 대신 양자 tunneling을 사용하여 당면한 최소값 문제와 관련된 비용 함수의 최소값을 찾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에스에이의 과정을 밑에 참고해서 설명을 하자면 annealing 공정, 금속 재료를, 가, 금속 재료를 가열한 뒤 조금씩 냉각하여 결정을 성장시키며 결함을 최소화시키는 공정처럼 온도 변수를 조작함으로써 시스템의 평형 상태, 이것은 다른 이것은 최소 에너지에 해당하는 시스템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 상태를 찾는 알고리즘이 에스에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양자 tunneling이란 양자역학에서 입자가 자신의 운동 에너지보다 높은 에너지 장벽을 어떤 확률을 가지고 마치 터널을, 빠, 터널을 지나가듯이 빠져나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 양자 tunneling 현상을 통해 이런 요 중간에 있는 함수에서 약간의 굴곡을 통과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최소값을 찾아가는 과정을 <clears throat> 과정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큐빗 같은 경우에는 영과 일을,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 상태를 표현을 할 수가 있는 양자 컴퓨터의 기본 단위이고요. 현실에서는 초전도체 상태의 나이오븀 고리와 전류가 만드는 전기장, 자기장을 활용하여 영과 일의 중첩 상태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은 큐빗에 자기장을 걸어주거나 혹은 coupler로 두 개의 큐빗을 연결시키는 과정을 통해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이제 여러 개의 자기장과 여러 개의 coupler를 사용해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이때 coupler가 두 개의 큐비트를 연결하기 때문에 이 차 이하의 수식만을 quantum annealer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quantum annealing이 확률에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최종 결과가 최소값이 아니라 최소값과 유사한 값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번의 annealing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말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는 일단 그래프란 점과 선으로 나타낸 도형을 말하게 되며 식으로는 G 괄호 열고 V, 일하고 나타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V는 이제 꼭지점의 수를 말하며 E는 이제 그림에서는 이제 변 아이제이, 제이케이, 뭐 케이아이 같은 이러한 거를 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래프 coloring은 이 그래프를 이제 이웃한 꼭지점을 각각의 다른 색으로 칠한 것을 말하게 되며 이 밑에 식을 보자면은 이제 아이제이는 어떠한 점인지 말하게 해주며 이 K, 이 케이엠은 이제 어떠한 색으로 칠할 건지 말하고 이제 밑에 식을 이 이제 그래프 coloring을 만족하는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quantum annealing에서 이제 사용하는 모델은 이제 이 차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를 넘어가는 다항식을 풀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차가 넘어가는 이제 다항식을 나왔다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변형을 시켜서 어떠한 변수를 추가시켜 이제 quantum annealing이 이제 풀 수 있을 정도의 이제 형태로 변형, 변형을 시켜야 되게 됩니다. 그래 우리 그다음 연구 목표입니다. 이제 연구 목표로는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기존의 방법대로 이제 차수를 줄이면은 이제 새로운 변수리 새로운 변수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변수들이 아무래도 더 많이 기존의 변수보다 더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이 그래프 문제를 한해서 이제 변수를 최소한으로 만들면서 예, 효과적으로 식을 어떻게 변형시킬지에 대한 방법을 찾아보며, 두 번째 목표로는 이제 아무래도 색을 이진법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coloring을 하기 위해서 이제 최소한으로 필요로 하는 색의 개수가 이러한 식을 만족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러한 그 개수의 범위는 알지, 알지만 결국은 정확히는 최소 몇 개가 필요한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얼- 몇 개의 색이 필요한지 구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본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어떻게 연구를 진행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추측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후보들을 찾아냈다고 해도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모두 아마존 Braket에서 돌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 식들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이때 저희가 해결해야 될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저희가 많은 변수가 있는 식을 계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다항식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할까? 그다음 두 번째는 그래프는 어떻게 입력을 받아야 할까 문제였습니다. 다항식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첫 번째로 시도했던 방법은 식을 다차원 리스트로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변수 하나당 하나의 차원을 주어서 오른쪽에 있는 예시처럼 이렇게 A, B, C 세 개의 변수를 사용하면 삼 차원 리스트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계산하는 식이 변수가 기본적으로 스무 개를 넘어가다 보니 이렇게 하게 되면 사람이 중간에 값을 확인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고 계산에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 방법은 쓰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SymPy라는 모듈을 사용했는데요. 이 모듈을 사용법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문자열로 변수와 식을 표현 가능해서 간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뮬레이션을 할 때 중간 과정에서는 이 SymPy라는 모듈을 이용해서 진행을 했고, 어차피 아마존 Braket에서 돌려볼 경우에는 거기서 정해진 형식이 있기 때문에 그 형식으로 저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다음 그래프 입력 같은 경우에도 이 방법을 썼는데요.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표현한다 하면 오른쪽 같이 하는 겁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영 번 정점과 삼 번 정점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있는 것에서 좌표가 영 다시 삼, 삼 다시 영인 곳은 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와 반대, 반대로 이, 이 번 정점과 영 번 정점처럼 연결되지 않은 경우는 그 해당 위치에 영으로 연결되지 않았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체 프로그램을 다 할 수는 없어서 그 대략적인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프 입력을 받고 식을 생성을 하고 그 식들의 차수를 이 차 이하로 낮추게 되고요. 그다음 모든 경우의 수를 변수에 영 또는 일을 넣어가면서 테스트를 하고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값들을 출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정점이 세 개인 완전 그래프, 그러니까 모든 정점들이 연결된 그래프의 경우 실행 결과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이 저희가 생성된 식을 저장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첫 번째 있는 게 개수고요. 두 번째, 세 번째가 어떤 변수가 곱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게 영 번째 변수, 맨 위에 줄을 보시면 영 번째 변수와 첫 번째 변수의 개수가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은 프로그램이 실행된 결과입니다. 완전 그래프이기 때문에 색이 모두 다른, 정점 세 개의 색이 모두 다른 경우가 코스트가 영이 나오면서 최소값을 잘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결과에 대해서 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좀 더 낮은 차수의 식을 세워보는 거에서는 기존의 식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사용할 식이 늘어날수록 차수가 지나치게 커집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원인이 파이를 사용하기 때문인데, 그래서 파이를 사용하지 않은 차수가 낮은 다항식을 찾는 방법으로 접근했으나 일반적인 경우에서 그런 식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항식뿐만 아니라 or, and, 엑스오알 등의 논리 연산자로도 식을 세워봤고 이를 수식으로 변환하기도 했지만 기존 식에서 크게 다른 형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반화된 식이 아닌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 간단한 식을 먼저 세우기로 해봤는데, 이진 그래프 그리고 완전 그래프에서 엔개의 선을 제외한 그래프 등 여러 특수한 그래프에 대해서도 해보았으나 이런 경우에도 그런 조건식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최소 색의 수를 찾는 방법인데, 우리는 색을 이진법으로 표현했는데 만약 각, 각 정점의 색, 그러니까 숫자들의 합이 최소가 되게 하면은 색의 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 예시 같은 경우에서 영, 일, 이, 삼은 합이 육인데 색의 수가 네 개입니다. 그러나 영, 일, 영, 이로 하면은 색의 수가 최소가 되고 합도 삼으로 최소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합이 최소가 되는 것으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 코드에는 숫자들의 합에 영 점 영일을 곱해서 더했는데 오른쪽은 정점 세 개인 완전 그래프의 예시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아마존 Braket에서 실행시킨 결과 왼쪽처럼 그래프의 결과 순서대로 삼, 영, 일, 이가 나와서 그래프 coloring은 만족하긴 했지만 최, 최대한 적게 색을 사용한 것은 아닙니다. 즉 식이 추측대로 작동하지 못했습니다. 이, 이것을 해결한 것이 추, 사후 연구에서 결정적인 그 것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내드렸던 것처럼 학생분들께서는 소속과 이름을 밝히시고 아쉬웠던 점이나 고마웠던 점 혹은 느낀 점과 같이 연구 자체와 관련된 것보다는 본인의 소감 위주로 소감 발표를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저는 광주과학고등학교 일 학년 임채민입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 팀원분들과 교수님 그리고 조교님께 감사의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을 하겠는데요. 어, 제가 파이썬 코드를 잘 접해, 잘 접해보지 못해서 그 부분에 대해 굉장히 약했는데 그 점에 대해 이제 다른 좀 다른 조원분들께서 파이썬 코드를 짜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설명, 추가적인 설명까지 해주시면서 코드 이해가 조금 더 쉬워져서 이 연구 주제에 대해 이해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진 것 같아서 감사 인사부터 일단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선 저희가 연구 목표를 이제 요 화면과 같이 두 가지로 잡았는데, 어, 저희가 여태까지 한 걸로는 일단 아직 그 코드 구현까지만 하고 정확하게 이 두 개의 연구 목표를 실현을 시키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이제 한, 그래서 한 달 동안 추가 연구를 하면서 이 두 가지 연구 목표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광주과학고등학교 일 학년 설채환입니다. 일단 저희가 연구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방법도 찾아보고 그랬는데 그걸 직접 적용을 해봤을 때 사실 잘 작동되지 않아서 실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번 기회로 항상 연구가 좋은 결과만 나오진 않고 이렇게 실패할 때도 있다는 것을 직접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추가 연구가 있기 때문에 성공하는 것에 대한 것도 또 기회가, 배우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성과학고 일 학년 김범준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수학 연구가 생각보다 그 이게 미해결 문제가 많아서 되게 어렵다는 것을 먼저 느꼈고요. 그리고 추가로 수학, 특히 수학 같은 교재의 경우에는 다른 주제도 그렇겠지만 그 최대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공유하고 그 아무 말 대잔치라고 해서 서로서로 원활한 소통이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또한 그 아까 그 채민이가 말했지만 그 저희 목표가 두 개, 두 가지 있는데 일 번 목표에 대해서만 저희가 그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이 번 목표에 대해서는 사실 그 제대로 된 거를 하지 못했는데 사후 연구 때 가능하면은 이 번 목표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대전 동신과학고등학교 이준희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아까 큐 앤 에이에서 나온 것처럼, 아까 질문에서 나온 것처럼 이제 사색 문제 같은 이제 다른 문제가 이제 좀 연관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한 것처럼 처음에 이 연구를 했을 때 어, 사색 문제에 좀 연관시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처럼 이제 비록 지금은 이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어떠한 다른 문제에서 이, 이와 같은 아이디어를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으며, 예, 또한 사후 연구를 통해서 이 연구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이제 더 많은 이제 아이디어로 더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어서 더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소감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진솔 조교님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따로 만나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진행했는데 학생들이 되게 열정적으로 참가해 주셔서 비대면으로 했음에도 잘 진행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